왕 예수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왕. 음. 그런데 유대인의 왕인데 왜 우리가 그를 왕으로 섬기는가, 하나의 의문점을 던지면서 말씀을 상가하고자 합니다. 아, 인류 역사는 이 왕싸움이다. 누가 왕하는가의 싸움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역사서를 이제 한번 읽어보면 누가 그때 왕했는가, 어, 그 다음 왕은 누군가, 또 그 다음 왕은 어떻게 이어졌는가로 이제 역사책이 편찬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누가 왕하는가, 그것이 이제 한 나라의 이야기라면 그것은 국사가 되죠. 우리나라의 한국사가 있습니다. 어, 그걸 이제 세계로 넓히면 그것은 세계사가 되겠죠. 세계사, 누가 세계를 지배했는가, 누가 세계의 왕노릇했는가에 대한 기록이라 할 수가 있죠. 어, 그런데 여러분, 누가 왕하는가에 따라서 국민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되죠. 그 백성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여러분, 선한 왕이 등장했을 때 백성들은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데, 반대로 악한 왕이 등장했을 때는 백성에게 많이 고통이 따르게 되죠. 그래서 누가 왕하는가의 이 싸움, 어, 권력 싸움이라 하죠. 그것은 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누가 왕인가, 우리를 누가 다스리는가. 요즘 우리나라 상황이 그러하죠. 이 권력 싸움, 누가 왕하는가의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음, 세상 나라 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참된 왕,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어, 세상 나라 백성처럼 어, 세상 나라 어떤 왕을 자기의 왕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물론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참된 왕으로 어, 섬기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 뭘 하기를 원하시는가? 나라를 만들기를 원하시죠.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그 백성들을 지금 부르고 계시고 그 나라는 앞으로 장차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가 바로 어 이제 교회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라 정치 집단이 되는 것입니다. 독재 권력은 교회를 왜 싫어하는가? 자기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교회를 싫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왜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잠시 상고하고자 합니다. 아, 일 절부터 삼 절 다시 읽어야 됩니다. 일 절부터 삼 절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헤롯 왕 때에 이 대헤롯인데 로마 제국 하에서 각 지역의 왕으로 임명받은 그 왕입니다. 대헤롯을 왕으로 누가 임명하냐면 로마 제국이 임명을 하죠. 그 팔레스틴 지역을 다스리도록 이제 한 것입니다. 어, 그때의 동방으로부터 이 동방, 예루살렘을 기준으로 동쪽을 말하면 어디겠습니까? 옛날에 바벨론 제국이 있었고 페르시아 제국이 있었던 그 동방, 어, 그곳으로 이제 구약 시대에 예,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갔던 적이 있죠. 음, 그 동방으로부터 이 박사들, 별을 연구하는 천문학을 하는 박사들이 어, 이 큰 누군가 탄생했구나, 태어났구나라는 그의 별을 보고 이제 경배하러 왔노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여러분, 동방에 있는 사람, 바벨론과 페르시아라는 그 나라의 역사는 엄청 큰 나라거든요. 자기 나라의 왕들도 있는데 굳이 이 조그만 나라, 지금 아직도 이 로마 지배하에 있는 이 팔레스틴까지 와서 어, 유대인의 왕을 찾아 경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 왜 자기 나라의 왕도 많이 있는데 왜 굳이 먼 이 나라의 이제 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경배하러 찾아왔을까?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 단어에 큰 뜻이 있습니다. 아, 유대인의 왕이라 했을 때 언뜻 보면 어, 유대인들만의 왕인가? 이렇게 이제 질문할 수 있죠. 우리와는 별 관계가 없는 유대인들만의 왕을 우리가 왜 예수님, 이제 유대인의 왕을 우리가 왜 우리의 왕으로 섬기는가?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 표현은 성경에 예언된 왕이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와 페르시아 시대까지 그들은 무엇을 가지고 갔냐면 구약의 경전을 가지고 가죠. 구약 경전은 결국은 누가 장차 태어나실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예언자들과 예언서들이 결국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영원한 왕이 태어나실 것이다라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 표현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을 통하여 예언되어진, 예, 우리가 앞에서 뭐 이게 다윗의 자손이고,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 특히 다윗의 자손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왕은 영원한 통치권자요, 영원한 나라의 왕위를 가지고 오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어, 유대 나라의 조그만 나라의 왕이라는 뜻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성경의 예언에 따라서 이 땅에 등장하시는 영원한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이 동방의 박사들이 자기 나라, 더 큰 나라의 왕보다도 이 영원한 왕으로 오신 유대인의 왕에 경배하러 찾아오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여러분, 세상 나라의 왕은 그 왕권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바벨론이나 동방의 그 바벨론이나 페르시아의 수많은 왕들이 등장했지만 그 왕은 유한한 왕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한국사도 이제 그 하면 흔히 이제 조선 왕조 오백 년의 역사를 이야기하죠. 뭐 사극에 종종 등장하는 왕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그 조선 왕조 오백 년에 몇 명의 왕이 등장하냐면 스물일곱 명의 왕이 등장합니다. 그 오백 년 동안에 스물일곱 명의 왕이 등장하는데 가장 이제 그 큰 왕은 누구였냐면 세종이었죠. 그래서 세종에게는 대왕이라는 명칭이 따라옵니다. 세종대왕. 그런데 아무리 위대한 왕이라 할지라도 그 통치 기간은 아주 제한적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이 이제 십삼 명이었는데 그 열세 명의 대통령의 통치권도 아주 제한적이죠. 음, 그런, 그 따라서 이 제한적이라는 것은 또 다른 왕이 필요로 하더라는 거죠. 그러면 이 또 다른 왕이라 했을 때 완전하신 왕은 그러면 도대체 누구이신가? 영원하신 왕은 누구이신가? 아, 바로, 어, 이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왜 유대인의 왕을 섬기는가? 아, 그것이 아니라 이 유대인의 왕이라 했을 때 이 유대인의 왕은 성경에서 언급되어진, 예언되어진, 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에 언급되어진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는 영원하신 왕을 의미합니다. 그 왕께서 드디어 탄생하신 것이죠.
그가 탄생하실 것임을 이미 구약에서 여러 예언서들이 나와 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 어, 어느 예언서를 언급하고 있는지 볼까요? 사 절로부터 육 절 시작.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유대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작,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성경에 예언된 그가 성경책을 읽어야 되겠죠. 그 성경책을 읽은, 어, 읽을 때 육 절에 또 이렇게 고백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미가서죠. 그 예언을 가지고서 어, 가, 그가 이렇게 등장하시는 왕이시다. 어, 베들 어디서 태어나신다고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는 분이시다. 이미 예언되어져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언급된 그 왕을 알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무슨 걸, 무슨 책을 읽어야 됩니까? 성경책을 읽어야만이 예언되어진 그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한국사 아니면 세계사에 관련된 책을 읽으면 영원한 왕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사는 앞에서 언급되어진 여러 왕들이 언급되어져 있고 그들의 정치와 통치는 아주 제한적인 유한한 왕일 뿐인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역사서를 아무리 뒤져봐도 영원한 왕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나라 역사책도 그럽니까? 세계사, 세계 어느 나라의 역사책을 아무리 뒤져도 연구해도 거기에는 영원한 왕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죠. 오직 무슨 책을 읽어야만이? 성경책을 읽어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영원한 왕이 누구이신지를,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 영원한 왕에 대하여 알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성경책을 핀 것입니다. 누구를 알기 위하여? 영원하신 왕이 누구신가? 그가 곧 예수심을 알기 위하여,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하여서 이제 섬기기 위하여 어 이제 이 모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임하는 것은 세상 왕을 섬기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세상 왕은 유한합니다. 어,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권과 그 나라가 영원할 것임을 우리는 기대하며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그 왕을 발견했을 때는 당연히 그를 경배하는 것이 합당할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시작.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 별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제 어디로 찾아왔습니까? 유대 땅 베들레헴, 아주 시골 동네예요. 그게 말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발견하고, 와, 이분이 유대인의 왕이시구나. 즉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성경을 통하여 예언되어진 그 왕이시며 그는 영원하신 왕이시다 하면서 그 앞에 엎드려 경배를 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 가장 소중한 것, 당시 그 시대에 왕에게 드려졌던 그 이제 물건을, 예물을 왕께 드린 거죠. 예수께, 아기 예수께 드린 것입니다. 왕으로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 동방에 사는 그들은 그들 나라의 위대한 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에 세종대왕이 있듯이 그 동방의 바벨론이나 페르시아의 그 역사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위대한 왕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굳이 그 먼 길을 찾아와 유대 땅 아주 총구석에 말구유에 태어난 그 아기께 경배한다는 것은, 아, 이분이 바로 어, 인류에 등장하시는 유대인의 왕으로서 영원하신 왕이심을 인정하며 어, 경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에게 우리가 왜 경배하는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표현이 영원하신 유대, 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성경에 예언되어진 그 하나님, 어, 하나님을 이 땅에 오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왕인가에 대한 권력 다툼은 그게 인류의 일반 역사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국사책을 읽거나 세계사 어, 읽으면 누가 왕 했는가의 싸움인 거죠. 그 권력 다툼은 오늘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의 특징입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믿는, 따르고자 하는 왕은 세상에 유한한 권력을 가진 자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오신 영원하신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의 나라가 영원할 것임을 우리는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 행위를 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왕으로 섬기며 그의 나라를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가장 귀하고 높은 이름, 하늘과 땅 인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왕들이 각 나라와 또 세계를 정복했던 왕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다 사라지고 유한한 왕임을, 왕뿐임을, 왕권임을 드러냈죠. 그러나 이 땅에 등장하시는 가장 위대하신 왕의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가 붙여졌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성경을 통하여 등장하신 영원하신 왕, 그것은 곧 우리 왕이시기도 한 거죠. 주여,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또 예수께서 세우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신앙을 영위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가 따르는 위대한 왕은 오직 예수님뿐이십니다. 다른 세상의 정치 권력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교회 공동체의 이 순수성을 지켜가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에게까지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어지고 이곳에도 예수님을 향하여 왕이십니다 고백하는